사랑합니다. 초등부 나현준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께. 어머니, 아버지, 저 현준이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아 쑥스럽지만 편지를 썼습니다. 서툴러도 저의 진심이 담긴 마음의 편지에 위로와 힘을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제가 독감에 걸렸을 때 잠도 못 주무시고 저녁부터 새벽까지 수건으로, 수건으로 열을 내려주시던 게 생각이 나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시는 거 알아요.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저를 있게 했어요. 저 역시 그 사랑으로 무럭무럭 성장해서 기도의 동역자, 위로자가 되게 해드릴게요. 또한 어머니께서 간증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것처럼 저도 간증 있는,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게요. 또한 어머니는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예요. 그러니 늘 곁에 있어요. 그리고 어머니 부탁이 있어요. 저랑 더 많이 놀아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제가 속상할 때마다 저의 이야기를 잘 듣고 이해해주셔서, 이해해주시고 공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와 많은 시간을 보, 보내주시려고 오일팔 공원도 가주시고 장난도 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뚝뚝한 아버지지만 저 사랑한다는 걸 알아요. 저에게 아버지는 즐거운 존재예요. 아버지가 없으면 무지 심심할 것 같아요. 아버지, 그래서 부탁이 있어요. 장난칠 때 너무 과격하게 하지 말아주시고 제가 멈추라고 부탁할 때 멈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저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부모님 말씀에 바로 순종하지 않고 화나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젠 말씀을 흘트, 흘러 듣지 않을게요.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이 될게요. 그리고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고 늘 기쁘게 해드릴게요. 또한 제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게요. 그리고 친구들과 동생, 누나, 형들에게 인정받을게요. 부모님의 자랑이 될게요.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